자, 팰리세이드입니다. 자, 엘엑스 쓰리. 자, 리어 램프를 시공을 하고 싶은데 난이도가 너무 상급이라 자, 어렵다고 하신 분들 위해 자, 이번에는 난이도를 확 낮춰서 패턴을 약간의 절개를 해서 자, 쉽게 제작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 끝단 라인 한번 맞춰줍니다. 자, 끝부분만 살짝 보죠. 자, 다음 하단. 자, 하단부도 라인 살짝 당겨야겠죠. 자, 주름이 있으면 당긴다. 자, 주름을 잡을 때는 전체를 다 잡는 게 아니고 살짝 당겨서 이 주름 모양의 크기의 절반 정도만 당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럼 시공이 훨씬 쉬워지겠죠. 자, 같은 방법으로 자, 이쪽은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전보다 훨씬 쉬워졌죠. 다음 이쪽 끝부분 필름을 떼었을 때 이게 소리가 날 때는 인스톨겔을 항상 보충을 해주세요. 자, 인스톨겔이 말라서 그러는 거니 텐션을 살짝 주면서 살짝 가볍게 위쪽으로 밀어주세요. 절개되어 있는 부분부터 자, 끝까지 위로 squeezing. 전에는 이쪽 주름이 심해서 시공이 매우 어려웠는데 자, 주름이 하나도 없어졌죠. 자, 이렇게 절개를 조금 했기 때문에 쉽게 시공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름이 살짝 가 있는 부분 살짝 당겨줍니다. 자, 그러면서 이쪽 같은 주름 당겨지겠죠. 지그시 꾹 눌러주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벌써 절반이 끝나 있죠. 자, 이번엔 나머지 부분 자, 위치만 맞춰줍니다. 자, 절개된 부분 끝부분 쉽게 잡기 위해서 살짝만 당겨줍니다. 살짝만, 살짝만 대각선 위쪽으로 이쪽 부분도 라인을 맞춰야 하니 살짝만 위쪽으로 이렇게 낮아졌죠. 살짝만 당겨줍니다. 자, 하단부도 똑같은 방법으로 주름이 가 있는 절개되어 있는 절개되어 있는 끝부분에는 아이피에이, 아이피에이. 자, 안쪽으로 squeezing. 이쪽 부분은 위쪽으로. 자, 절개되어 있는 끝부분이 잘 붙지 않을 경우는 아이피에이로 인스톨겔을 여러 번 씻어주세요. 손으로 꾹 마지막 한번 눌러줍니다. 자, 하단도 같은 방법. squeezing을 할 때는 대각선 아래로. 자, 이번에는 프론트 범퍼 상단 한번 시공해 볼게요. 자, 이쪽 부분 보호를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프론트 범퍼 상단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동일한 방법으로 자, 끝부분 자, 먼저 맞춰줍니다.
텐션을 줘서 당겨야 하기 때문에 아이피에이로 확실하게 자, 고정을 해줍니다. 아이피에이 뿌려서 확실하게 고정. 자, 필름이 살짝 모자라죠. 자, 모자란 이유는 자, 이렇게 주름들이 많기 때문에 살짝 모자라게 패턴을 제작을 합니다. 자, 당겨서 맞추면 자, 이쪽 주름이 없어지겠죠. 흔들어 주면서 위치를 잡아주면서 살짝 당겨줍니다. 옆으로. 옆으로 살짝 당겨서 끝라인 맞춰주세요. 주름이 사라져서 자, 쉽게 시공을 할 수 있겠죠. 혹시 위 아래 라인이 안 맞으면 다시 한번 잡아주고 squeezing. 자, 이쪽 끝단 부분도 아이피에이를 뿌려주고, 자, 이번엔 위쪽 하이 글로시. 이렇게 얇은 부위는 필름이 늘어날 수 있으니 자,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위치를 맞춰줍니다. 자, 이렇게 얇은 부위는 육 센티미터 헤라가 좀 시공이 힘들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작은 미니 헤라로 시공을 합니다. 자, 이번엔 스토칩에 취약한 루프탑. 자, 필름을 절반을 접어서 자, 이렇게 절반씩 놔줍니다. 자, 이쪽 부분 먼저 위치 한번 맞춰주세요. 자, 루프탑은 좀 자세가 약간 불편할 뿐이지 자, 시공은 매우 쉽겠죠. 자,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시공합니다. 자, 루프탑 같은 경우는 자, 바람에 좀 취약하기 때문에 자, 이 끝부분 자, 아이피에이로 확실하게 장착을 해줍니다. 자, 여러분의 소중한 차량 모든 부위를 쉽게 시공할 수 있는 피피에프를 만드는 세인트컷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